아, 한많은 군산. 지엠과 함께 일장춘몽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 시절 근로자들도 많았고 야구도 잘하고 경제도 팍팍 돌아가던 시절에 건물만 하나 올려놓으면 서로 달라고 난리를 지었는데 이제는 전부 공실투성이에 이 부스럼 딱지처럼 곳곳에 유치권과 임대딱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이거 좀 눌러주이소. 안녕하십니까. 삼한의 적토마 강호발이 또 오늘도 백제 땅 깊숙이 진군했습니다. 오늘은 군산역 역세권 택지개발구역에 와봤습니다. 군산역 장항선에 왔는데요. 참 우리들 이 맴속에 이 장항선이라 쿠면 뭔가 이 명절날 어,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나훈아의 고향역 같은 그런 느낌이 팍팍 듭니다. 바로 옆에는 큰 금강물줄기가 이 통과하기 때문에 기차에서 바라보면 경치가 참 죽입니다. 여기가 무려 이천오 년도부터 이 역세권 개발 사업이 시작이 됐는데요. 무려 십 년 동안 계획 수립에다가 토지 보상 막 일 년의 절차들을 다 마무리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공사 착수를 했고요. 이천십팔 년에 일 단계 준공을 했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물이 모두 막 일 단계에 준공된 것들인데 보시다시피 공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어, 신도시다 보니까 약 칠천 세대의 아파트까지 전부 입주를 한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배후 수요는 이미 다 들어올 만큼 들어왔다는 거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전체 부동산 경기가 이래 전국적으로 안 좋은데 지엠 떠나고 경제가 엉망인 이 군산에서 뭐가 제대로 되겠습니까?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도 이 군산이 아픈 손가락이다 하면서 적극적으로 전북 경제를 일바시 주겠다고 그래 호언장담을 했는데 현대중공업이고 뭐 군산 지엠이고 본인 말대로 해놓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천하의 대통령님이라도 기업의 흥망과 이 시장 경제는 절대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일 단계 때 지은 건물이 전부 유치권이 다 걸려있고 공실 상태입니다. 이 건물은 역세권 주변에 하나씩은 다 있는 오피스텔 건물인데요. 망했습니다. 멀쩡하게 실컷 다 지어가지고 이래 망해버렸습니다. 주변으로 유치권이 수두룩하게 붙어 있는데 이 건물에 필요했던 각종 설비, 기자재, 빌트인 가구업체 등등 저거 지으려고 한 개라도 힘을 보탰던 업체들이 이 저 유치권을 전부 붙여놨거든요. 그런데 뭐 통으로 건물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언젠가는 이 건물도 경매에 나올 것 같은데 주변이 다 이래 된 상황에서 뭐 경매라고 누가 관심을 가지겠습니까? 이 아까운 자재들 전부 저 나뒹굴고 있는데요. 저 리아카도 저래 버려놨습니다. 아깝습니다. 누군가는 좀 필요할 텐데. 군산에 사시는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이제 일 단계 마무리됐는데 왜 벌써 난리를 지느냐. 뭐 우야든등 다 유치권에 걸려있고 분양이 안 되니까 건축주가 저래 비용조차 못 내는 거죠. 그리고 이미 다 지어진 것도 저래 임대도 안 되고, 중요한 거는 또 아파트에는 다 사람들이 입주해서 살고 있거든요. 다 살고 있어도 건물 수요 충족이 안 된다. 뭐 이게 더 절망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기대를 뭐 해볼 게 없다는 건데, 역세권이 예전에 그 역세권, 그 황금 상권, 뭐 이제 그런 게 아닙니다. 요즘 역세권은 솔직히 숲세권보다도 못합니다. 그래 인구가 넘쳐나던 그 서울에서 지하철 이 호선 각종 역에 가도 공실이 막 수두룩합니다. 여러분도 보셔서 알 겁니다. 예전에야 온라인도 없었고 거리에 사람들로 넘치는 시절에는 지하철 역세권에다가 무슨 업종을 차려놔도 전부 다 잘 됐습니다.
니아까에다가 오뎅과 군고매만 팔아도 막 자식들 대학을 막 둘이나 보냈습니다. 그런 서울도 안 되는데 군산역 이게 뭐 되겠습니까? 자, 지금 이거밖에 지어놨는데도 이래 공실이 많은 상황인데 에, 도대체 뭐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네요. 거기다가 이 단계를 올해 들어 착공했는데 야, 그거 다 지어놓으면 정말 무서울 것 같습니다. 자, 이 넓은 빈택지에 건물을 전부 다 올리겠다는 건데 용기가 정말 대단합니다. 제발 좀 그만 지어이소. 뭐 이거는 용기가 아니라 만용이 올시다. 이순신 장군님 말 안 듣고 군사들 끌고 순전히 그냥 막 마음만 앞서서 돌격하던 원균 장군 수준입니다. 자, 이미 출전한 군사들이 저래 장렬하게 전사한 모습을 뻔히 보고도 이미 계획을 했으니까 지어야 되는 이 현실. 그래서 부동산 요 업계는 참 독특한 게 있습니다. 과거에 허가를 다 받고 이 착공 계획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기간 이내에 무조건 지어야 되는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런 거를 보고도 저래 지어야 되는 미래가 가혹합니다, 현실이. 자, 이런 전국의 상황을 보면 건설 노가다 일자리도 참 요새 할 데가 없는 게 실감이 납니다. 어, 우리 옛날에는 대학 다니다가 아니면 뭐 잠시 어, 취업 준비하면서 생활비도 벌고 책값도 뭐 학원비도 좀 벌고 이래 해야 될 때는 그냥 가까운 인력소에 가서 소장님한테 좀 인사 잘하고 잘 보이면 뭐 현장에 가서 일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는 않았는데 요새는 센터에 일주일 내도록 개근을 해도 뭐 일을 이, 삼 일도 못 받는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마지막 보류 노가닥이 지금 이래 되면 이 일마저 이래 되면 진짜 어쩌자는 건지, 경제가 안 좋고 에, 인구가 빠지고 이러면 건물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아직까지도 건물에 미련을 못 버리는 사람들이 전국에 막 수두룩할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몇 년 동안 이래 허버 있는 건물을 직접 보여드려도 그래도 목돈이 생기면 결국은 막 최종 투자처는 역시 안전한 건물 뭐 이래 생각하는데요.
주식이니 예금이니 그거는 건물 하기 전에 조금 뭐 하는 신용은 해도 결국 최종 종착역에 가기 전에 간이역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이래 공실 많고 유치권 걸린 거 수두룩해도 내가 할 거는 안 그럴 거다. 내 주변의 건물은 다 잘 되더라. 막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자, 이제는 정말 시대가 달라졌는데도 과거의 고정관념에만 젖어 있습니다. 오늘은 한때 전북 경제의 핵심 군산에서 그 군산의 노른자인 군산역 역세권 개발 현장, 아, 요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